네, 한국비엔씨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한국비엔씨 주가가 이제 전전날 일월 오일날 이십사 퍼센트 올라갔잖아요. 이날 더 올라갈 수도 있지만 심지 달고 내려오는 거를 보고 나서 하루에서 이틀 정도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기술적으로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 포지션은 괜찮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조금 인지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다른 제약바이오는 안 그러는데 얘는 왜 도대체 어? 한국 비엔씨는 얘는 뭔데 자꾸 이렇게 오르고 내리막을 반복하냐. 이유는 딱 하나예요, 여러분들. 아직은 뭐예요, 여러분들? 소형주예요, 얘가. 시가총액이 삼천사백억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게 시가총액이 작고 가격도 어때요? 사천구백팔십 원이다 보니까 뭐 돈 백만 원 있는 사람들이 대박을 노리고 들어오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그러다 보니까 개미털기가 어때요? 빈번하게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다라는 건 뭐예요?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찍는 거겠죠. 왜 그런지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네, 보시기 전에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일월 오일 날 제가 이제 방송한 거예요. 현재 기준에서 이 거래일에서 삼 거래일 눌렀다가 올라간다라고 설명을 드려요. 그 부분이 이제 핵심이니까 그 부분만 잠깐 보실까요? 에서는 사실 여기 보시면 이평선 세 개가 지금 전부 여기에 위치해 있잖아요. 그래서 매도세임이 좀 커요. 그래서 살짝 이, 삼 거래일 눌렀다가 올라갈 수도 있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부분을 조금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래서 자, 이, 삼 일 눌렀다가 올라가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설명을 드리죠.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돼요. 엑기스는 항상 여기 보시면 십삼 분 오십팔 초, 일 분 납두고 제가 설명을 드리잖아요. 왜냐하면 이 얘기를 먼저 하잖아요. 그러면 아씨 떨어진다고? 이러면서 안 좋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팩트는 제가 조금 안 좋으면은 이렇게 후반부에 들어가 있으니까 후반부를 꼭 보시면 도움이 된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실질적으로 바닥을 언제 찍었어요, 여러분들? 십이월 이십구일 날 찍었어요. 그죠? 근데 제가 십이월 구십, 이십구일 날 뭐라고 했어요? 지금 안 사면 평생 후회한다. 그러니까 이날 제가 말씀드리고 새해 급등하는 거를 여기 병오년 불기둥 뽑는다 라고 설명을 드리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뭐라고 설명드렸냐면 여기 보면은 다섯 번, 여섯 번 돌파 시도를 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지지라인 내려왔으니까 여기서 올라간다. 설명드려요. 한번 보시죠. 뚫었나요? 여기를 뚫었나요, 여러분들? 못 뚫었죠. 그러니까 얘는 여기에서 이 정도 물량이면은 매집을 해서 충분히 밀어 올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됐냐? 네, 밀어 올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다라고 설명을 드리죠, 여러분들. 그리고 나서 얘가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 채널 보시면은 구독자 대비 뷰스가 어마어마합니다. 왜 그렇게 보시겠어요? 그만큼 이제 저에 대한 신뢰가 높기 때문이겠죠.
예, 제가 사실 세 시, 네 시에 조금 촬영하는 종목들은 어, 여러분들이 웃길지 안 웃길지 모르겠지만 좀 웃기게 촬영을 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또 노곤노곤 하잖아요. 힘내시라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잡주인데도 불구하고 포지션을 정확하게 맞추잖아요. 여러분들 오르고 내리는 반복하는 맞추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더 올라갈 가능성은 충분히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게 핵심 뭐예요, 여러분들? 네, 키포인트예요. 그래서 얘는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나왔듯이 이제 이 자리에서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는데 다만 이제 어 여기가 올라갔을 때에는 얘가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문제가 뭐냐면 여기를 터치를 못했어요. 구천 원을. 그래서 사실 상반기 일, 이월 달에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제가 장담할 수는 없지만 금년 안에는 여기는 찍어준다, 무조건. 네, 구천육백 원은 찍어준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최종 목표가는 여기를 보시면 돼요. 이해되셨죠? 네, 여기까지는 충분히 올라올 수 있다. 그럼 지금 자리에서는요 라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에는 지금 자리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더 올라갈 수가 있어요. 이십 퍼센트라는 게 이제 먼 기준이 아니라 짧게 기준으로 봤을 때 한 달 이내에. 그래서 결국 이런 거는 추세 매매의 일환인데 그 추세 매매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자면, 자, 여러분, 최근 주가의 흐름을 보면은 이십 년도 이후에 제일 매매하기 어려웠던 시즌이 언제냐라고 질문을 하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이십이 년입니다. 여기처럼 주가가 계속 하락하기만 했거든요. 자, 제가 지금부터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이십이 년도 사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십이 년도 오월 매매 기록입니다. 또 이거는 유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거는 칠월 매매 기록입니다. 이건 팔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거는 구월 매매 기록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십일월 매매 기록이고요. 그리고 이것은 십이월 매매 기록입니다. 제가 이천이십이 년 매매 기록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는데요. 시장이 이처럼 상승장일 때는요, 누구나 수익을 냅니다. 하지만 이처럼 시장이 하락할 때는요, 수익을 내기 정말 어렵다라는 것을 누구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한두 달 크게 수익을 내기는 쉬워도 일 년 동안 꾸준하게 수익을 내면서 유지하기는 어렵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은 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십이 년 사진을 보여드린 이유는 저는 이렇게 하락장에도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고 그 수익 낸 자료를 그대로 전부 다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사업하고 똑같습니다. 사업체들도 실적이 잘 나오는 시즌이 있고요. 못 나오는 시즌이 있습니다. 시장이 활황기에는 많은 수익을 낼 수가 있고요. 시장이 침체기에서는 회사도 어렵습니다. 그리고 현재 코스피 지수를 보시면 알겠지만 많이 올라갔고 이렇게 많이 올라갔고 지금부터는 수익을 내기가 그전보다는 어려워지겠구나라는 생각은 누구나 하실 수 있고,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반론을 제시할 수 없으실 겁니다. 저는 주로 돌파 매매를 많이 하는 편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지지를 받는 자리, 즉 저항을 받는 자리가 돌파되면서 이평선이 수렴하는 자리를 매수 타점으로 봅니다. 즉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이평선을 따라서 이렇게 돌파되는 시점을 매수 타점으로 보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오월 삼십일 날 실제 제가 매매할 때 매수 신호를 드렸던 영상인데요. 앞전 영상에서는 실제 삼만 이천 원 여기 보이시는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에서 매수 사인을 드렸고, 거기에 대한 피드백 영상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육만 원까지 올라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고, 이때 주가는 삼만 구천 원대입니다. 한번 보시죠. 일 차 목표가가 제가 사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지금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건 이 가격까지 올 수 있느냐라는 거잖아요. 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네, 저는 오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좀 더 볼 수 있다. 왜 그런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자, 우리가 이렇게 조그만한 그 조정 선수들이 타는 배 있어요. 그거 배 돌리는데 쉬워요, 어려워요? 쉽죠? 그냥 오만 구천 원까지 볼 수 있다라고 했는데 결국 주가는 어디까지 올라갔냐면요. 여기 보이시는 십일만 사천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여기까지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한 달이 걸리지 않았고요. 제가 자신 있게 주식을 삼십 년 하면서 드릴 수 있는 말씀은 뭐냐면, 자, 사천이백에서 코스피 오천까지도 사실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반대로 지금부터는 추세 전환이 나올 수도 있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어찌 됐던 시장이 올라가든 떨어지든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사실 시장에서 매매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는 저보다도 여러분들이 현재 계좌 수익률로 명확하게 쉽지 않구나라는 거를 깨닫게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저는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아까도 보셨지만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한테는 제가 문자로 타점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추세가 끝나는 시점, 네, 여기 보시면은 오이평선을 이탈하고 여기 보이시는 캔들이 오이평선을 이탈하고 하락하는 이러한 시점에서는 매도 신호를 문자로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제가 매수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수할 때는 매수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매도할 때는 매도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반등하는 신호가 오면 그 자리에선 다시 매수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죠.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개인 종목에 대해서 보유 종목에 대해서 고민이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서비스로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 종목에 대한 분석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라도 내가 시드가 전부 다 물려있다 그러신 분들은 부분 손절이라고 하죠. 오만 원에서 십만 원만 한 주씩이라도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안정적으로 세 종목, 네 종목 수익이 난다. 그러면 조금씩 시드를 오만 원, 십만 원, 삼십만 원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까지 설명드린 거에 대해서 발생되는 비용은 전혀 없습니다. 현재 이제 한국 비엔씨가 주가가 좀 지지부진한 현실적인 이유는 뭐냐면요, 돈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지금 여기 세 주에 한 번 신기술이라고 했잖아요. 그 비만약 위고비가 일주 일 회 주사를 맞아요. 네 번을 가야 되는 거예요, 비만 치료를 하기 위해서. 근데 얘는 삼 주 일 회예요. 세 주에 일 회만 가면 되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병원 입장에서는 솔직히 제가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 일주 일 회 맞는 게 어찌됐든 손님이 자주 오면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삼 주 일 회 맞는 것도 어느, 어느 정도 이제 소비자들이 찾다 보면은 결국 이 좋은 걸로 몰리게 되긴 하는데, 일단은 여기에 연구개발비가 너무나 많이 돌아, 들어가니까 얘네들이 지금 뭐가 없어요? 돈이 많지 않은 거니까 퍼포먼스를 내야 되는데 연구개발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거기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주가가 많이 올라가고 있지 못한 부분은 있다. 그러니까 회사가 튼튼하고 뒤에 어, 스폰이 좀 빵빵하게 들어가 있으면 주가가 치고 갈 수 있는 힘이 있기는 한데, 얘네들이 이제 기대해 볼 수 있는 거는 뭐가 될까요? 결국은 이, 이걸 개발해 가지고 얘네들이 상품화 시켜 가지고 매 유통까지 가는 단계까지는 안 될 거예요. 얘네들이 결국 선택할 수 있는 건 뭐예요? 기술 이전까지는 가능할 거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절대 지지 않는 태양이라고 하면은 어, 제가 봤을 때는 비만 치료제예요. 여기는 질 수가 없어요. 예. 유전자 치료로 비만을 야기하는 성분을 뭐 파괴하거나 이러지 않는 이상 이 부분은 계속 자, 이 시장이 점점 커질 수밖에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연구개발비 지출로 인해서 주가가 좀 주춤한 부분은 있지만 분명히 얘네들이 지금 기술 이전할 수 있는 상대를 찾고 있는 거는 사실이거든요. 예, 조만간에 찾아지면은 그냥 엄청나게 올라갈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구천육백오십칠 원까지는 충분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여기가 이제 뭐 육 개월이 걸릴지 삼 개월이 걸릴지 이 개월이 걸릴지 아무도 모르죠. 근데 제가 아까 육천 원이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여기가 이제 전고점 라인이 여기에 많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한 번 더 찔러 주실, 찔러 줄 거예요, 얘가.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이틀간 조정이 나왔잖아요. 조정이 나와서 단기 단타성 물량 받아먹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로 올라갈 가능성은 크다. 그리고 시간이 삼 일 지나면서 어때요?
여기 이평선이 점점 합쳐지고 있죠. 그래서 매수 타점을 언제 잡냐면 내일이나 모레 다음 주 정도 되면 얘하고 얘하고 얘가 완전히 일치가 될 거예요. 그때로 이렇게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매수해도 되나요? 네, 매수하셔도 됩니다. 예, 크게 걱정할 단계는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올라갈 수도 있고, 뭐 하루 여기 사천팔백 원까지 다시 조정이 나올 수도 있기는 한데, 뭐 크게 걱정할 가격 프라이스 대는 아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저희가 작은 선물 하나 드리고 있어요. 여기 보이시는 삼구육구 여기까지 시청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만 드리는 혜택인데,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저희 팀에서 매수 들어갈 때, 한국비엔씨 매수 들어갈 때 매수합니다. 문자 드리고요. 매도할 때 매도합니다. 문자 드려요. 그 매수 매도 문자 타점 공유 받으실 분들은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개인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담이라고 같이 남겨주시면 상담까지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투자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